요새 편의점에 가면 눈길을 끄는 코너가 있죠. 바로바로 와인 코너. 동네 슈퍼에 고급스러워 보이는 와인이라 뭔가 이질적인 느낌이 들어 괜시리 눈길이 한 번 더 가는데요. 엥? 저게 팔리겠어? 했는데 의외로 효자 종목이라는 와인. 편의점은 어쩌다 와인을 들여놓게 되었을까요? 작년과 올해의 식품업계를 논할 때 빠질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바로 코로나. 코로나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소비 트렌드를 바꿔놓았습니다. 특히 아이티 서비스가 발전한 한국에선 누구나 혼자 놀기 장인이 될 수 있었죠. 홈베이킹을 하던가 다이를 한다던가 말이죠. 마찬가지로 새로운 취미생활 중 하나로 무럭무럭 자라난 혼술, 혼바족. 술을 취미로 가볍게 즐기는 사람들이 늘어난 겁니다. 밖으로 나가기보단 친구나 지인 소규모로 모여 홈파티를 열고 말이죠. 알코올에 취한다기보단 분위기에 취한다. 가볍고 대중성 있는 술을 찾다 보니 와인이 절로 흥하게 된 거죠. 편의점에선 이를 놓치지 않고 발빠른 와인 시장을 개척했습니다. 와인이 현행법상 주류 온라인 판매 금지 조항에 걸려서 온라인에서 구매할 수 없다는 점을 이용해 스마트 오더 방식을 통해 원하는 와인을 집에서 편하게 주문하고 방문할 수 있도록 한 건데요. 마트에는 내가 원하는 와인이 있는지 알기도 쉽지 않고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마트로 향하는 소비자들의 발길까지 가까운 편의점으로 불러들인 겁니다. 편의점은 앱 하나로 내가 원하는 제품을 쉽게 미리 주문 넣을 수 있으니까요. 에이, 당연히 아니죠. 편의점 와인 시장이 흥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소비자에 따른 차별화 마케팅 덕분입니다. 원래 와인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뭘까요? 구하기도 어렵고 비싸고 혼자 마시기엔 양도 많다는 겁니다. 이에 따른 대처로 편의점에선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되는 미니 와인을 선보였습니다. 홈술하기도 좋고 가격도 좋고 분위기도 살고 얼마나 좋게요. 가성비랑 가심비를 싹 다 잡아버린 거죠. 어린이들 소리 질러! 또한 와잘알들을 위한 마케팅도 손 놓고 있진 않았습니다. 씨유에서 백만 원대 최상급 프랑스 보르도 와인을 육십 병 준비했던 거죠. 편의점에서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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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만 원짜리 제품을? 근데 이거 완판됐어요. 어느 정도 경제력에 기반된 와잘알들을 위한 프리미엄 라인이었던 거죠. 가성비 유저와 프리미엄 유저를 둘 다 잡은 편의점 와인. 게다가 와인 시장 확장의 가장 큰 장점은 치즈 같은 고급 디저트 판매량 또한 증가시켜준다는 점인데요. 와인은 디저트 선정도 중요하거든요. 소비자들이 오천 원짜리 미니 와인을 구매하고 만 원이 넘는 치즈를 사 먹는다고 하는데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는 말이 이런 상황에서 나온 말 아닐까요? 편의점이 와인 시장에 진심이다 느껴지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와인을 유통만 하는 게 아니라 피비 제품을 제작해서 판다는 거죠. 자체 상품을 만들어 판다는 건 본격적으로 해보겠다는 의미니까요. 높은 마진도 확보하고 다른 경쟁사들과 차별성도 두고, 즉 대충하지 않겠다라는 포부를 드러냈다는 겁니다. 작년 칠월 이마트이십사의 꼬모에 이어 올해 초 씨유의 음까지 저렴한 가격에 괜찮은 풍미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실구매자들의 평가도 좋은 편이에요. 특히 꼬모의 경우 출시 이후 누적 판매량이 삼십만 병이라고 하니 와인의 인기가 새삼 체감되는 부분입니다. 홈술족, 홈파티족의 등장으로 무럭무럭 확장되는 편의점 와인 시장. 만약에 와인이 아니라 다른 제품이 편의점에 진출하게 된다면 다음은 무엇일 거라 생각하시나요? 이상 쩝쩝박사 티엠아이의 쩝쩝박사였습니다.